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이곳에는 계곡 옆에 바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곳인데요. 여기 주목나무 어, 정원 옆에입니다. 그래서 여기 맥문동이 조금 심어놓은 게 많이 번져서 이렇게 엄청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자라는 덩, 덩이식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맥문동이 덩이식물이에요. 완전히 뿌리가 절려가지고, 그죠? 덩이식물입니다. 새로운 이렇게 싹이 막 올라오고, 어, 이제 이걸 옮겨 심으려고 하는데요. 옮겨 심을 때는 이렇게 잘자라게 잘라갖고 뿌리도 좀 잘라내고 잎도 잘라내고 해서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지금 다듬고 있는데요. 이걸 다 실타래처럼 풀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자라게 잘라서 옮겨 심는 겁니다. 이곳에는 이제 다 이렇게 걷어내고, 어, 흙도 좀 걷어내고 깨끗이 해가지고, 어, 바위솔 정원을 이제 차근차근 쉬엄쉬엄 만들려고 하는데요. 여기가 약간 반그늘 져가지고 어, 바위솔을 심으면은, 어, 이 바위 위에서도 참 잘 자라, 잘, 바, 바위 위에서도 참 예쁘게 잘 자랄 것 같아요. 어, 옆에는 계곡 물소리도 나고, 어, 이렇게 바위솔이 잘 자랄 수 있는, 어, 환경이라서, 음, 참 좋은 것 같아서 이곳을, 어, 저희 남편하고 같이 이렇게, 에, 땅을 다듬고 있는데요. 이렇게 맥문동이 엄청 번졌어요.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합니다. 덩이식물. 아유, 막 커가지고 포크레인으로 막 팠어요. 아유, 고양이도 옆에 와서 구경하고 있고요. 어, 옆에는 또 이렇게 버섯 정균도 이렇게 해가지고 세워놓은 이렇게 참나무인데요. 이렇게 버섯도 좀 날려고 하고, 어, 두릅나무도 이제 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옆에는 이제 여러 가지 아카시아 나무도 있고, 또 어, 이름을 좀 알 수 없는 그런 나무들이 이렇게 쭉 계곡 옆으로 나 있습니다. 뽕나무도 이렇게 나 있고요. 이렇게 시간 되는 대로 천천히 다듬어서 이렇게 이제 심으려고 다듬고 있습니다. 맥문동은 여기 새로 만든 이렇게 밑에 하우스잖아요. 저 중심에 있는 걸 이쪽으로 옮겼잖아요. 저번에 하우스, 비닐하우스를. 주목나무 언덕에 아직은 풀이 이렇게 없어요. 아, 이걸 반드시 다듬어서 이곳에다가 맥문동을 쫙 심으려고 합니다. 풀도 안 나고 절리겠구름. 음, 그러면은 이렇게 보라색 꽃도 피고 이게 딱 이렇게 땅에 이렇게 절려서 자라기 때문에 어, 이곳이 예쁠 것 같아서 앞에서부터 쫙 뒤로, 어, 언덕만, 어, 맥문동을 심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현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공간은, 음, 포크레인 다닐 정도로 이렇게 돼 있고요. 어, 물빠짐도 저 끄트머리, 끝 부분에서 물이 잘 빠지게 이렇게 장마가져도 해놨고요. 이 언덕만 잘 다듬어서 이곳에다 맥문동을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어, 주목나무 정원이잖아요. 어, 이곳에다 아, 이렇게 일자로 쭉 심으려고 합니다. 요즘은 이제 완연한 봄이 됐어요. 새싹들이 파릇파릇 아주 하루가 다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싱그럽고 좋은데요. 날씨도 상쾌하니 좋습니다. 이렇게 하늘도 맑고요. 여기저, 여기저기에서 새싹들이 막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 올라오는 소리가 아, 새록새록 들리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고양이가 또 나 따라왔네요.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흙을 털어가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 돼요. 이렇게 막 엉망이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어가지고, 어, 뿌리도 이렇게 좀 잘라내고 이만큼, 잎, 잎에도, 잎도 잘라내고 이만큼, 그래서 심으면 잘 자랍니다.
뿌리를 잘라내버리고 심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심으면 됩니다. 뿌리도 많이 필요 없어요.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다 이렇게 다듬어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이거는 비비추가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 여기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비비추가 이게 어린 새싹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이쁘죠? 이 사이사이에 좀 이거 맥문동 사이사이에 비비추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어, 비비추는 이거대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사이에 이렇게 나리가 이렇게 씨가 떨어졌었나 봐요. 이렇게 나리도 이렇게 자라가지고 따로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맥문동 잘라가지고 이렇게 다 맥문동에 이 밑에서 달린 이 열매는 어, 한약재로 쓴다고 합니다. 이 약재가 어, 말려서 달여 먹어도 좋고 보리차처럼 어, 약이 되는 한약재인데요. 예, 전문가님들은 이 약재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재배를 한다 그래요. 근데 저희는 이제 예, 그렇게는 하지 않고 관상용으로 언덕 같은데 풀이, 풀 방지용으로 심기 때문에 예, 그냥 이런 약재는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알이 단단하니 굉장히 토실토실하네요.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뿌리를 정리하다 보니까 이런 아이들도 있고 그러네요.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무성해요. 아주 맥문동이 완전히 덩이식물입니다. 오늘은 계곡 옆에 바위 틈에 자란 맥문동을 이렇게 손질을 다 했습니다. 어, 뿌리는 뿌리대로 어, 좀 잘라내고 어, 잎, 잎, 이파리 쪽도 좀 잘라내고 해서 이렇게 심으면은 잘 성장합니다. 이게 다 손질을 해 놓으니까 굉장히 많은데요. 어, 그리고 또 맥문동 캐다 보니까 여기 비비추가 이렇게 또 많이 나왔습니다. 음, 비비추랑 섞어서 이렇게 한쪽으로 심으면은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비비추도 어, 뿌리가 긴 거는 좀 잘라내고 어, 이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쫓비쫓비다니 아주 이렇게 색삭이 아주 올라왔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아유, 비비추가 이렇게 아주 이것도 덩이식물로 아주 이렇게 뭉탱이를 자랍니다. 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이제 오늘은 이렇게 손질해 놓고서 이렇게 엄청 많이 이렇게 건풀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손질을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저녁 때 가니까 오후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가버렸네요. 이제 물 좀 뿌려놓고, 어, 심는 것은 내일 천천히 심으려고 합니다. 어, 이제 내일까지 놔두면은 이게 시들을까봐 그냥 놔두지는 못하고 위에다 물을 좀 뿌려서 이렇게 덮어 놓으려고 합니다. 얘가 반 엄지 쪽이라. 그래서 이렇게 남편이 물을 떠다 주고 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물을 좀, 이렇게 물을 좀 찌끄러 놓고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뿌리가 이렇게 시들지 않고. 음.